최근 인터넷에서는 한국을 대상으로 한 사회실험 컨텐츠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사람들의 양심적인 행동 방식이 특히 돋보이기 때문인데요. 사회실험 콘텐츠는 주로 몰래카메라 형식으로 진행되며 특정 상황을 만들어 평범한 사람들의 양심과 인격 수준을 알아보는 계기가 됩니다. 이러한 콘텐츠는 반성과 칭찬의 기회를 제공하기도 하죠. 그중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실험 카메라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린이의 행동이나 어린이를 대하는 어른의 태도를 통해 그 사회의 양심과 의식 수준을 엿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한국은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까요? 미국의 한 인터넷 방송에서 어린이를 대상으로 실험 카메라를 진행했습니다. 이 실험은 비슷한 환경을 조성하여 여러 나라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진행되었고 각 나라 어린이들의 행동 차이를 보여주려는 의도였는데요. 해당 영상은 각종 커뮤니티에 공유되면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실험은 프랑스, 중국, 미국, 한국에서 각국 현지 코디네이터의 도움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실험 내용은 길에 떨어진 돈을 보고 아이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지켜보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프랑스와 중국에서는 이 실험 결과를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아이들이 돈을 보며 고민하는 사이 순식간에 나타난 행인이 돈을 주워갔기 때문인데요. 그럼 이제 이어서 미국과 한국에서의 실험입니다. 마찬가지로 벤치에 아이를 앉혀놓고 지나가던 사람이 돈을 흘리는 상황을 연출해봤습니다. 미국의 실험에서는 3명의 아이가 등장했는데요. 미국의 아이들은 행인을 쫓아가 돈을 돌려주는 행동을 보여주며 몰래 지켜보던 엄마와 진행자를 뿌듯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두 아이는 돈을 슬쩍 자신의 주머니에 넣었는데요. 그나마 한 명의 아이는 돈을 흘린 사람이 다가와 돈의 행방을 묻자 당황하며 돈을 돌려주는 모습을 보였지만 마지막 아이는 돈을 못 봤다는 거짓말까지 하며 이를 지켜보던 엄마의 마음을 속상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서의 실험이었습니다. 한국은 특이하게 길에 돈과 함께 특별히 태극기를 두었는데요. 단순히 돈만 떨어뜨렸을 때는 아이들이 길에 떨어진 돈에 관심조차 보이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길을 지나가던 첫 번째 아이들은 떨어져 있는 태극기와 만원 지폐를 발견했습니다. 아이들은 서로를 가만히 바라보다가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주위를 둘러보며 돈의 주인을 찾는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 주위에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한 아이들은 돈을 가져가는 대신 돈과 태극기 모두 주워서 벤치 위에 고스란히 올려두었습니다. 자리를 떠나기 전에는 태극기와 돈을 향해 작별 인사까지 하는 사랑스러운 모습까지 보여줬는데요. 다음으로 등장한 아이들은 돈에 관심을 가지며 갖고 가자고 했지만 다른 아이가 우리 것이 아니라며 안 된다고 말렸습니다. 아이가 계속 아쉬워했지만 다른 아이는 단호하게 안 된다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세 번째 아이들은 돈은 안중에도 없이 태극기를 주워들고 흔들면서 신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아이들은 돈보다 태극기를 더욱 가치 있게 여겼으며 결국 돈은 뒷전으로 두고 태극기를 어떻게 할지 고민까지 했는데요. 태극기를 제자리에 두자는 아이도 있었고 경찰서에 맡기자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각 나라의 실험 영상을 본 세계의 누리꾼들은 이에 수많은 댓글을 달았는데요. 프랑스와 중국의 경우는 실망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모범을 보여야 하는데 실험 자체가 불가능했다니 아쉽다는 반응인 겁니다. 아이들은 사회적으로 미성숙하지만 이 실험 결과를 통해 아이들에게 잘못을 지적하기보다는 어른들이 반성해야 할 상황이라고 지적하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 아이들의 행동을 보고는
정말 귀엽다.
순수하고 정직한 모습에 감동을 받았어.
한국은 정직한 사회야.
아이들이 저렇게 행동하는 것은 부모의 행동을 따라하는 것 같아.
라는 극찬이 줄을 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국의 초등학생이 미국인들에게 감동을 준 사례도 있었습니다. 경북 칠곡군에 살고 있는 유아진 학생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경북 칠곡군에는 호국의 다리가 있습니다. 원래 명칭은 왜관철도교로 1905년에 개통된 경부선의 철도 교량인데요. 1950년 한국전쟁 당시 유엔군이 낙동강 방어선 사수에 성공하면서 호국의 다리라는 별명이 붙은 것입니다. 유아진 양은 부모님과 호국의 다리를 산책하던 중 한 추모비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 추모비에는 엘리엇 중위와 그의 부인이 이곳에 잠들다라고 적혀 있었는데요. 엘리엇 중위는 낙동강 전투가 한창이던 1950년 호국의 다리 인근에서 야간 경계 근무를 서다가 실종된 한국전쟁 참전 용사입니다. 엘리엇 중위를 60여 년간 그리워했던 그의 아내는 2015년 암으로 세상을 떠났는데요. 엘리엇 중위의 자녀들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하늘에서 다시 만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에 어머니의 유해 일부를 호국의 다리 아래 낙동강에 뿌렸습니다. 추모비를 보며 이런 사연을 알게 된 유아진 양은 집에 돌아와 곧바로 칠곡 군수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우리나라를 위해 싸우다 실종되셨다는데 아직 유해를 못 찾았다고 해요. 꼭 찾아주세요. 아내마저 운명을 달리한 지금 아들과 딸이 아버지 유해를 기다린다니 안타까워요.
칠곡에서는 꾸준히 유해 발굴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유아진 양의 편지는 유해 발굴을 담당하는 육군단 보병 50보병 사단장과 칠곡 대대장에게 전해졌고, 육군에서는 유아진 양의 편지를 한 번씩 복사하여 발굴 작업에 참여하는 장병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유해 발굴 작업을 하는 장병들은 편지를 읽으며 발굴 작업에 더욱 사명감을 갖게 된 것이죠. 유아진 양의 행동은 엘리엇 중위의 딸 조지아 씨에게도 전해졌습니다. 그녀는 곧바로 유아진 양에게 답장을 보냈는데요.
대한민국의 초등학생이 외국 군인에게 관심을 갖는 것을 보고 젊은 세대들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아버지와 다른 군인들의 숭고한 희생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유아진 어린이의 아름답고 밝은 영혼이 변하지 않기를 바래요. 가까운 미래에 한국에 간다면 직접 만나 안아주고 싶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SNS로 퍼지며 미국 전역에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예의 바르고 정직한 한국의 어린이들을 보면서 한국의 미래가 더욱 밝을 것이라는 기분 좋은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세계 인공지능 AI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330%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현재 전 세계가 주목하는 미 대선과 인공지능 AI입니다. 두 후보가 이번 대선 경쟁에서 서로 앞다투어 인공지능 AI 사업에 대해 열띤 토론을 나눈 가운데 심지어 미 정보당국은 인공지능을 활용한 대선 개입 시도가 증가될 것이라 밝혔는데요. 이처럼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5557-4884 이 번호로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5557-4884 이렇게 간단하게 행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5557-4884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